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206쪽입니다. 이제 사도행전 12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사실은 지난주에 안 살폈고, 그리고 중간에 조금씩 비우는 주들이 있어서 우리 청년들이 이어가는 내용인데 잘 놓칠 것 같아서 한 번 더 11장의 내용을 좀 10장 11장을 이야기하면, 우리가 고넬료 사건까지 보았습니다. 기억을 하시나요? 아버지. 네. 고넬료 사건까지 보았습니다. 고넬료 사건 후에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 변론을 합니다. 내가 이래이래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다라고 그 일에 대해서 변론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안디옥 교회가 시작되고 복음의 확장이 시작되며, 그리고 11장 말미에는 구제 사역하는 내용까지 이어집니다. 그렇게 12장으로 넘어옵니다. 오늘 사실은 셀 모임 할 때는 12장 전체를 다 볼 텐데, 본문을 읽을 때 설교 시간에 12장 전체를 다 읽으라 그러면 저한테 엄청난 비난과 그런 것들이 있어서 차마 다 읽지는 못하고 중간에 있는 본문을 읽었습니다. 12장을 그런데 오늘 설교할 때는 전체를 좀 살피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12장 1절을 시작할 때 성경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때라고 시작하죠. 아까 제가 금방 언급한 것처럼 복음이 계속해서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확장되고 있을 그때, 그러니까 복음의 중심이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대로, 사마리아로, 그리고 로마 전역으로 복음이 흩어지면서 복음이 확장이 일어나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의 성장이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복음이 유대인에게만 머물러 있지 않고 고넬료를 시작해서 헬라인에게도 이방인에게도 복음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백성들이 돌아오는 사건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는 사건들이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때에 예루살렘 교회의 일을 한 번 더 누가는 12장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 몇 사람을 해하려 했다라고 1절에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헤롯은 그냥 헤롯 아니고 아그립바 1세입니다. 헤롯 아그립바 1세라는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가 헤롯이라고 하면 성경에서 우리가 잘 기억나는 사람은 예수님 죽으실 때, 그죠? 신문했던 헤롯. 그리고 예수님 태어났을 때 또 헤롯이 있죠. 예수님 태어났을 때 헤롯. 헤롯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헤롯이 다 다른 사람입니다. 헤롯 집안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헤롯은 소위 우리가 이야기하는 헤롯 대왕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손자가 오늘 나오는 헤롯 왕. 금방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헤롯 아그립바 1세라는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이 사람은 원래 헤롯 집안의 사람이고 손자, 아까 이야기했던 꽤 유력한 집안의 손자로 태어났죠. 그 집안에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로마에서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부유한 집안에 그냥 모두가 그렇진 않지만 탕자로 살았습니다. 그냥 방탕, 그냥 살고 싶은 대로 열심히 공부 안 하고 열심히 살지 않고 그냥 방탕하도 살다가 그러다가 실수합니다. 실수해서 황제에게 말실수를 해서 감옥에 갇힙니다. 죄수로 갇혔다가 그러다가 칼리굴라라는 황제가 즉위하면서 회복됩니다. 그때 팔레스틴 북부지방 분봉왕으로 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사마리아 땅과 팔레스타인 그 전역 지역이 아니라 북부지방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북동부 지역의 분봉왕으로 이 사람이 부임하게 됩니다. 처음으로 정치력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게 된 시기입니다. 놀랍게도 이 사람은 어렸을 때 방탕하게 살았음에도 귀족들의 교육을 받아서 그리고 가지고 있는 인맥과 사람들과의 정치력을 통해서 자기의 입지를 굳건하게 합니다. 그래서 칼리굴라 후에 들어서는 황제 후에도 더 많은 지역을 확장하게 되고 결국에는 유대 지방, 우리가 아는 사마리아 지방까지 그가 다스리는 땅이 됩니다. 오늘 헤롯은 그 정도 되는 사람입니다. 그 정도까지 자기의 영역을 확장했던 헤롯 대왕이 죽은 후에 헤롯 그 다음에 자손들이 갈라서 다스리는 땅은 헤롯 아그립바 1세는 다 자기의 할아버지인 헤롯 대왕이 다스리던 땅을 회복할 만큼 정치력과 꽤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죠. 세상 가운데 꽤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서, 부유한 집안에 태어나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다가 집에 가지고 있는 경제력을 통해서 그냥 사업을 시작했는데 꽤 사업에 재능이 있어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성공하는 사람들, 와, 이 정도로 성공한다고? 예전에 알던 그 사람이면 이 정도 성공할 수 없는데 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이 있으면 친해지려고 하죠. 아닌가요? 이런 사람이 세상 가운데 종종 있습니다. 자기가 가진 인맥과 학교 출신과 그리고 가족이 가진 인맥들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영향력보다, 자기가 가진 역량보다 더 큰 성공을 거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제가 비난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의 많은 경우, 신앙이 없는 사람인 경우에는 자기를 믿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실패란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노력하지 않았을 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았을 때는 그냥 그렇게 살았는데, 아, 이제 정신을 차리고 좀 해볼까라고 했는데 일이 너무 잘 풀리는 거지. 일이 너무 잘 풀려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성공을 거둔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기가 계획한 대로, 자기가 생각한 대로, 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하면 그 정도 할 수 있다라고 믿기 시작합니다. 혹 신앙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우리 안에 주님, 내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 성공할 정도 아닌데 이 정도까지 성공할, 하나님이 이런 성공을 내 삶에 허락해 주시나 할 정도의 성공을 허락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저희가 기도하기는 우리 청년들도 이런 은혜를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세상 가운데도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재정을 어떻게 사용하는 줄만 안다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주님이 내 삶에 더 큰 성공을 허락하셨을 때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부요함에도 처할 줄 알고 가난함에도 처할 줄 알아서 나에게 주신 삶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것을 허락하셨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 질문의 깊이는 그저 우리 삶에 주님이 주신 재정적인 부요함이 있기 때문에 헌금을 많이 해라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보다 우리 청년들은 더 깊은 수준으로 나가기 바랍니다. 막연히 그냥 헌금을 많이 하는 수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부요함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가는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하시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 청년의 때 그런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대학생 여러분, 막연히 여러분의 삶을 고민할 때 내 삶에 주님께서 그런 성공을 주신다면 나는 이 재정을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됩니다. 고민하지 않으면 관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민들이 있는 청년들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그냥 아유 다른 사람 이야기거니 그냥 그때 돼서 목사님 고민할게요 이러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이런 고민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고민들이 계속해서 있길 바랍니다. 헤롯은 계획이 있었습니다. 헤롯은 야고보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먼저 야고보를 잡아서 헤롯이 죽이니까 유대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 안에서 골칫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늘 분쟁이 일어나는 지역, 민란이 일어나는 지역, 쉽게 로마에 굴복하지 않는 지역, 이 지역의 왕으로, 분봉왕으로 헤롯을 세웠는데 이 헤롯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여러분, 헤롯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살려고 그렇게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그립바 1세라는 이 사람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꽤 노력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를 잡아 죽이니까 유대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세우죠. 베드로도 잡아 죽여야 되겠다. 그런데 그때가 무교절이어서 죽이지 않고 유월절 후에 가장 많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유대인들이 보는 앞에서 베드로를 죽일 때 자기의 정치적인 입지가 아주 전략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런 상황들을 사용해서 자기의 입지를 굳히려고 하는 사람이죠. 그렇게 해서 승승장구했던 사람입니다. 헤롯에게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 계획은 아주 정확했고 그리고 핵심을 찌르는 계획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래서 유대인들이 자기 편으로 자기 입지를 굳히는 사람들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사람의 계획을, 헤롯의 계획을 허락하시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베드로와 교회의 입장에서 보면 박해의 수준은 그냥 종교적인 박해에서 정치적인 박해로, 사회적인 박해로 확산되고 더 강해지는 상황입니다. 복음은 점점 더 확장되고 교회는 점점 더 성장하는데 놀랍게도 박해의 수준은 더 강해지는, 좀 이해되지 않는, 그냥 얼핏 생각해도 복음은 계속 확장되고 있고 교회는 계속 성장하는데 고난은 더 깊어지고 내 삶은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우리 교회 공동체는 더 성장하고 있고 우리 옆에 있는 청년들은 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직장에서도 잘 되고 학교 생활도 괜찮고 모든 게 좋아지고 우리 셀원들은 모든 게 괜찮고 내가 기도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은 점점 더 상황들이 좋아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또 하고 그래서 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선교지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사회 안에서도 좋은 영향력들을 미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여전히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겁니다. 내 삶의 문제는, 나를 어렵게 하는 그 문제는 더 나를 어렵게 하는 상황에 아무도 모르고 나누기 힘든 그 기도 제목 안에는 더 어려운 상황이 내 삶에 일어납니다. 이럴 때 우리는 고민하게 되죠. 이럴 때 왜 이런 일이 닥치나 고민하게 됩니다. 베드로와 예루살렘 교회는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루살렘에는 더 박해는 심해지는데 다른 지역의 소식을 계속 들려오는 소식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해가는 것들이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아마 베드로 입장에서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입장에서는 감사한 마음과 함께 어려운 마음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뜻 안에 분명히 나의 삶이 있는데, 분명히 나의 삶은 하나님 안에 있음이 분명하고 이곳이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가 맞고 지금은 하나님이 견디라고 했을 시간이고 아니면 더 기다려야 되는 시간임을 알고 있음에도, 그리고 나의 상황, 주변의 상황들, 교회의 상황들, 그 다른 상황들은 다 잘 풀려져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의 개인적인 가장 중심이 되는, 나를 가장 어렵게 하는 그 문제는 여전히 풀려지지 않는 숙제처럼 여러분 삶에 남아 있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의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정말 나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가? 나의 삶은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가? 고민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역사의 그 큰 물줄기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의 신앙 안에서 모르는 것 투성임을 알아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 아는 것 같죠. 근데 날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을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분의 뜻을 알아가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성경의 메시지는 하나님이란 분이 정말 크고 놀라우셔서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분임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욥기의 메시지가 뭡니까? 욥기의 메시지는 하나님을 모른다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욥기에서 욥은 자기가 당하는 고난이 왜 닥쳤는지 모릅니다. 하늘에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니까 하늘에서 그런 회의가 있었고 욥 가운데 그런 고난이 닥쳤음을 알죠. 근데 욥의 입장에서는 그 고난이 왜 닥쳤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욥의 친구들이 와서 욥을 막 부추길 때 욥이 막 이야기하죠. 나는 그런 죄를 짓지 않았다. 너희가 뭘 안다고 이런 얘기를 하느냐. 다 아는 것처럼 욥이 이야기하지만 마지막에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욥에게 질문하죠. 네가 고래가 어떻게 태어나는지 아느냐? 세상에 해가 떠서 지는 게 어떤 건지 아느냐? 바다의 경계를 지으신 것이 어떤 것인지 아느냐? 라고 많은 질문들을 했을 때 욥이 아무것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여전히 모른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아는 하나님은 어느 정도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때 첫 번째 인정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분의 뜻을 깨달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다만 우리가 아는 것 한 가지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뜻을 조금씩 알아가서 나의 삶의 인생을 그분의 뜻 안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도록 점검하고 돌아보며 나의 삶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우리가 계획하여도 우리의 삶을 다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거 우리가 너무 잘 압니다. 세상 사람들은 계획해라, 생각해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그러면 너의 인생이 괜찮아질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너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라. 주님이 너의 삶을 인도해 가신다. 여러분, 삶을 계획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건 P와 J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P입니까 J입니까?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도 P입니다. 아버지. J가 되려고 하는 P예요. J인 척하는 P죠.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계획해야 되죠. 우리의 인생을 계획하고 관리하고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계획하는 그 삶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께 있느냐. 내가 나의 삶을 붙들고 나의 삶을 계획하며 살아가느냐, 나의 삶을 계획하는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주의 계획하심 안에 나의 삶을 두느냐, 그 싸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삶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으십니까? 제가 이전에도 한번 설교 때 이야기한 것 같은데, 제가 제 삶에, 나의 삶에 주어진 것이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내가 보호하고 싶고 내가 관리하고 싶고 나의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구나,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라고 깨달은 사건이 한번 있었는데, 그것은 우리 딸이 처음 응급실에 갔을 때입니다. 우리 애들은 아프면, 열이 나면 무조건 39도 멀쩡합니다. 말이 많아질 뿐이지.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처음으로 응급실에 갔어요. 아무것도 모를 때니까, 첫째니까 응급실에 갔는데 이상한 검사를 다 하더라고요. 애를 팔과 다리를 붙들고 엑스레이 같은 걸 찍고 체온을 검사하고 채혈하고 온갖 검사를 다 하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둘째부터는 안 갔어요. 응급실에 가도 할 수 있는 게 열이 내릴 때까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첫째 애를 그 엑스레이를 찍는데 가은이가 저를 이런 눈으로 보았어요. 아주 간절한 눈빛으로 아빠 나를 구해줘. <laughs> 무서운 의사들이 자기 팔을 잡고 다리를 잡고 이렇게 엑스레이 찍어야 되니까 눕혀놓고 차가운 거 위에 눕혀놓고 찍는데 애가 나 눈빛으로 아빠 나를 구해주세요 막 이런 눈빛으로 보는 거야. 제가 가은이를 구해주고 싶고 상황을 변화시키고 싶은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그 밤을, 그 새벽을 보냈습니다. 그 새벽을 보내면서 제가 하나님께 한 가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제 딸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 딸을 보호하려고 하지만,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으면 제 딸을 보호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 딸을 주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제 딸을 주님께 드리고 계속 주도권을 하나님께서 가져가시도록. 그렇다고 제가 방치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 잘 안 들어갈 뿐이지, 아버지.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계획하시고 여러분 인생을 보호하고 안정장치를 할 수 있습니까? 인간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습니까? 아니면 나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가장 고난의 시기, 이제 죽었구나라는, 이제 정말 나의 삶이 끝나는구나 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개입하십니까? 기도를 통해서 개입하십니다. 교회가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였고, 베드로가 처음 다시 풀려나서 교회를 찾아갔을 때도 여전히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놀라운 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해가시고 하나님의 큰 복음의 역사의 줄기를 계속해서 일해 가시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이 혼자 일하시지 않고 사람들과 일하시기로 결정하셨는데 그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그저 허공에 대고 하는 기도 아닙니다. 그냥 돌에, 산에, 그냥 하늘에 누구 어떤 살아있는 어떤 신이 들어라 하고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살아계시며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며 지금도 내 인생 한가운데 계시고 오늘도 살아계셔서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의 기도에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이 없이, 그런 신앙의 고백이 없이 어떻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셀 모임을 할 때마다 여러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자라고 하죠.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셀에 있는 그 한 사람의 회복됨을 소망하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가족들을 보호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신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목사로서 그리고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저도 모태신앙이지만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자란 꽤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보며 제가 느끼는 것 한 가지는, 누군가가 헌신적으로 어떤 한 사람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인생을 놓지 않으신다라는 거 제가 분명히 압니다. 이런 메시지를 하면 또 우리 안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죠. 나는 혼자 신앙생활 하는데. 여러분, 아무도 나를 위해 기도해 주지 않고 아무도 내 삶을 붙들어 주지 않는 것처럼 생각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 되셔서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기도의 삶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의 무릎을 꿇고 여러분 삶의 처소에서 기도의 장소와 기도의 시간을 정하고 혼자 기도할 뿐만 아니라 믿음의 동역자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 삶 안에 이끌어 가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운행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깨달아가며 삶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간증들이 이 공동체 안에 넘쳐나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기도하는 공동체, 성령께서 다스리시며 역사하시는 공동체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말씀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고 매주 사도신경을 말씀을 들을 때마다 여러분 어떤 옛날 이야기, 동화책에 나오는 이야기 같은 이야기, 우리 현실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이야기처럼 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 그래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음의 선배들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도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믿음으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보고 계십니까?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서 여러분 도전하는 것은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그 기록들이, 믿음의 걸음들이 우리의 걸음이 되기 원하고 사도들의 행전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들이, 그 간증들이 우리가 나와 있는 올 한해 표처럼 청년 행전이 되어서 여러분 삶 안에 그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 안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행하심이, 우리가 믿음의 발걸음을 뗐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는 공동체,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사람은 계획하죠. 그렇지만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여러분 인생의 주도권을 드리십시오. 그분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십시오. 그래서 그분 앞에 나아가서 기도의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뜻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도록, 하나님의 그 놀랍고 크심을 조금씩 알아가며 작고 작은 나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는 인생으로 드려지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이 나의 인생, 나의 한 사람의 인생만이 그냥 풍요롭고 즐겁게 한 인생 산다라는 삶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나의 삶의 한 사람의 인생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 삶으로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